네. 그 다음에 보고 도망가는 것까지 다 할게요.
씬 3에 4 1.
액션!
어떤 일을 맡고 계세요?
조명 겸 촬영 겸 배우들 멘탈 케어 및 스태프 멘탈 케어.
오, 멘탈 케어를 어떤 식으로 진행하고 계세요?
예를 들어 하나 둘 셋 파이팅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
오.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사운드는
지금 슬레이터에 있는 구시대의 뿌리를 뽑아내고 새로운 새싹을 돋아내고 있습니다.
수족관에서 어떤 걸 맡으셨나요?
저 이번 수족관에서 로케이션 매니저, 슬레이터, 데이터 매니저, 배터리 매니저 일당백 맡고 있습니다.
오, 배터리 매니저. 일당백이네요. 어쩌다가 일당백 하게 됐나요?
짬 처리 당했어요.
<laughs>
아, 저는 한결이라고 합니다. 아, 그런 건 뭐 성이 없어요. 민씨예요.
자기소개해주세요.
저는 미술부 의상팀이고요.
진행 소감이 어떠신가요?
지금 밥을 먹었는데 소화가 안 돼가지고.
밥 어떤 거 드셨어요?
저 김밥 먹었어요.
김밥 많이 많이 드셨나요?
아니, 한 줄.
한 줄 먹었어요?
왜 소화가 안 되시죠?
얹힐 것 같아요. <laughs>
왜 안 질 것 같으시죠?
불편하신가요, 지금?
지금 여기가 불편하신가요?
<laughs> 의상팀에서 가장 신경 쓴 거는?
오늘 제 의상.
오늘 본인 의상이요? 햄버거?
너무해.
동영상인데.
오늘 촬영이 시작됐는데요. 촬영을 너무 하기 싫습니다. 정말 촬영을 하기 싫어요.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?
오!
<laughs> 소감이 어떠신가요?
나한테 얘기할 줄 알았네.
처음에 밥 먹으라고 하고 그 아저씨 너무 말랐다고. 아니에요, 되게 잘해요. 그만한 사람 없어요.
청심이다. 맛있는 냄새. 뭐야, 이거 허용한 건?
이모가? 아, 맛있겠네. 아, 네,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잘할게요. 잘 교육시키고. 진짜 잘하고 있어요.
건들지 마.
아니, 당신들 다 거짓말하는 거죠? 다 그거 링크에 들어가 있는 거 가짜잖아요. 아닙니다. 반드시 이 링크를 통해서만 들어오시면 이 정품 닌텐도 스위치를 999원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
나 그래서 깔았어, 그거. <laughs> 받고 싶어서.
예, 앞에
반가 반가.
진짜 맛있네.
C1-5에 3.
액션!
회사에서 여러 번 고지를 드렸다는데 30일까지 미납요금 안 내시면 가스 끊겨요.
검은색. 검은색?
눈이 뭐야? 이게 눈이야?
그거는 안광이야.
근데
누가 그린 거예요?
이거 링크 같다.
어?
링크 안 사람.
알지.
그거 해?
그 초록 옷 입은 애.
맞아.
링크 그 닌텐도에 나오는.
맞아. 진짜 개재밌어.
맞아, 나 젤다
젤다.
너 젤다 해?
나 진짜 다 했어 거의.
나 그 대난투에서 봤어. 롤.
아, 혹시 1-1.
정말 희생적인데요.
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희생적이시죠? 어허허허. 지금 들고 계신 게 뭐죠?
컨티입니다. 수족관의 컨티입니다.
완성하는데 얼마나 걸렸죠?
제가 한 거 아닙니다.
주연아.
두현이가 다 했습니다.
액션.
아, 나 막 퇴근하고 집에 와서 노래 씻었다. 밥 먹었어? 아유, 더운데 고생이 많네. 아, 진짜? 어, 이상하네. 불이 잘 안 붙어. 여보세요? 이진아, 뭐야? 괜찮아?
보자기만 먼저 떨어지는 거야?
그러니까 천을 이 보자기를 빼려다가 반지가 떨어지는 이 상황인 거지.
이게 뭐야?
괜찮아. 이거 먼저 껴보다가
이거 그 반지네? 이거 제 목에 있는 반지잖아.
라고 나레이션을 넣어.
설명해 자막 넣어.
액션.
네, 3일차 소감이 어떠시죠?
약간 힘든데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네. 아.
오늘 무슨 씬을 찍으러 오셨나요?
지금 완전히 모두가 초예민한 상태.
<laughs> 왜요?
해가 지기 전에 찍어야 되는데 지금 해를 보십시오. 잡혀요? 안돼! 거의 다 없어지고 있습니다.
어떡하죠? 초비상이네요.
모두가 타임 어택인 상황. 아, 어떻게 해야 돼요?
열심히 해야죠.
<laughs> 아, 열심히?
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한 번 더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이번 촬영에서 어떤 역할 맡으셨나요?
조명 감독이요.
조명 감독이요?
너 몇 시까지야?
지금 해가 다 져버렸는데 심경이 어떠세요?
나는 상관없어.
착잡하네요.
나 공문역 감독.
해가 졌으니까 조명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기회 아닌가요? <laughs> 울지 마세요.
그 상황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.
<laughs> 이미 와버렸어요.
아, 내가
파이팅 한번 해주세요.
화이팅.
C19에 3에 1.
불꽃놀이 인서트나 딸까요? 별이 시점이 제일 좋아요. 별이 시점이라는 게 완전 POV보다는 약간 별이랑 유사한 주제도 유사한
오늘 마지막 진이를 보내주러 왔습니다.
지금 어떤 마음이세요?
울렁울렁 거려요.
울렁울렁.
<laughs>
파이팅!